안녕하세요. 코인뉴스의 다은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코인 XRP 코인이고요. 현재 3,300원으로 마이너스 2%의 하락분을 XRP가 가져가고 있습니다. 금일 XRP 주제는 백악관이 발표했죠. 4월 2일 상호관세 발표 시까지 일부 불확실성이 있을 것이라고요. 코인 시장 어떤 불확실성으로 변동성을 가져갈 것인지에 대해서 세밀하게 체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고, 다크디펜더는 XRP 가격을 4달러인 5,800원까지 상승 시나리오를 공개합니다. SEC와 소송 종결된 XRP 가격이 퀀텀 점프의 기대감을 확산시키고 있고, 마지막 주제로 XRP가 두바이에서 결제 처리 서비스 승인을 합니다. 장기 상승 신호로 작용할 수 있을지 금일 가장 중요한 주제 가지고 왔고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백악관은 4월 2일 상호관세 발표 시까지 코인시장 불확실성을 가져갈 것으로 예측됩니다. 관세 이슈 때문에 코인시장 변동성을 가져갈 확률이 매우 높고요. 4월 2일에 각국 세율 등이 발표되고 실제 발효는 그로부터 일정 기간 이후일 거란 관측과 함께 백악관 대변인은 4월 2일 발효에 무려를 실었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관세에 대한 강행을 하면서 코인시장 상호관세가 발표될 4월 2일까지 변동성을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고요. 대장주 비트코인이 미국 관세 이슈에 1억 2,200만 원을 깨고 다시 하방 압박을 소폭 가져오는 모습을 보여주며 코인시장 전반적으로 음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XRP 기술적 지표로 상승 신호를 걷고 있습니다. 25년 4월 완벽한 변곡점이 될까요? XRP 가격이 오는 4월을 기점으로 급등할 가능성이 매우 커지고 있죠. 첫 번째, SEC 소송의 중요한 전개가 있고, 두 번째로는 SEC 소송이 해결되게 된다면 더욱더 빠르게 올 기관 투자자의 XRP ETF 경쟁 합류와 함께 강세 기술적 지표가 겹쳐져서 상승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저명한 암호화폐 전문가 다크디펜더는 4시간 봉을 보면서 XRP 사소한 기복인 상승과 하락의 구간을 반복하다가 2.55달러인 하나 3,700원 구간까지 상승 기조를 가져가다가 폭발해서 더 큰 상승 시너지를 가져오다가 또 바닥 구간을 그리면서 약 4달러인 5,800원 구간까지 쏘아올릴 수 있다고 브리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강하게 트럼프가 암호화폐 정책에는 긍정적인 시너지를 가져가려 하고 있고 관세 정책에 대한 이슈를 나날이 퍼뜨리고 있기 때문에 미국 정부가 암호화폐 산업을 장려하는 것이 향후 경제에 혼란을 초래할 수 있다는 위험이 생겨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코인 시장 어떤 방향성을 띠고 정치, 경제적 이슈에 대해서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인 전쟁에 대해서도 불확실성이 있으면서 상승의 기조를 가져갈 XRP입니다. 어느 부분에서 여러분들 완벽한 바닥 구간이 왔으니까 매수 타이밍을 가져가시라고 코인텔레방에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 또한 완벽히 고점이 됐을 때 여러분들 단기, 장기적 목표 다 다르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떤 관점을 가지고 매매하는지에 따라서 매도 타이밍도 언제 가져가실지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시드가 100만원, 1000만원, 1억으로 다 다르시기 때문에 제가 시드 파악도 완벽히 해드려서 적재적소에 매수, 매도의 라인을 가져가실 수 있게 코인텔레방에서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굉장히 망설여지시죠. 제가 그 부분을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 급등하는 종목 통해서 여러분들 현금 시드도 팍팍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코인텔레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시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그 링크 클릭해 주시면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어요. 더보기 클릭해 주셔서 위에 링크 보시면 저와 함께 하실 수 있는 코인텔레방이 있고요. 여러분들 완벽한 수익 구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링크 클릭해 주시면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저와 함께 소통하시는 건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은 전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심하시고 저와 함께 투자 가능하세요. XRP 일봉 보시면 언제나 엄청나게 일자로 상승을 하진 않는 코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이 맞는지 아닌지를 확인하면서 가격을 들어 올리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렇기에 현재도 관세 정책의 이슈에 따라서 상승과 하락의 무빙 구간을 거치다 확실한 슈팅 구간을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그 확실한 상승의 이벤트는 SEC와의 소송 종결, 현물 ETF의 승인으로 점쳐집니다. 현재 더디게 상승분을 가져가는 XRP 때문에 여러분들 심적으로 많이 힘드시죠. 하지만 XRP가 SEC 소송 종결된 퀀텀 점프의 엄청난 가격 상승에 기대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SEC와 소송 종결, 그리고 현물 ETF, 미국 정부의 XRP의 매수, 마지막으로 IPO 등 호재도 남아있기 때문에 굉장한 상승 모멘텀이 차고도 넘치는 XRP고 IPO, 즉 기업 공개를 하게 된다면 XRP 매달 초에 lockup 해제를 하고 lockup을 하게 되죠. 해당 lockup 해제와 lockup을 하는 것은 자본금 마련을 위한 조치인데 IPO를 하게 된다면 자본금 증가로 매달 초 lockup이 잘 되는지를 확인해야 되는 불확실성이 사라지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의 시너지를 가져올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내외적으로 지정학적 리스크와 관세 이슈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떤 방향성으로 상승을 할지 하락을 할지 그 부분이 매우 중요할 때고, 트럼프와 푸틴은 이르면 오늘 밤 통화를 합니다. 우크라 평화 합의에 가까워지는 거고요.
국내에서도 이미 기관 투자자들의 가상자산 투자를 허용하는 법안이 처음으로 발의되었고 굉장한 시너지를 가지고 가상자산 시장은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SEC 소송은 4년차가 넘게 이어진 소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XRP의 향후 행보와 그리고 SEC와 법적 분쟁 진행 상황을 면밀하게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제가 코인텔레방에서 관세 이슈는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SEC의 법적 소송 해결은 어떻게 진행돼가고 있는지 발빠르게 파악해드려서 여러분들 큰 부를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코인텔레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어요. 더보기 클릭해 주셔서 위에 링크 보시면 저와 함께 하실 수 있는 코인텔레방이 있고요. 여러분들 완벽한 수익 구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링크 클릭해 주시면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XRP가 두바이에서 결제 처리 서비스가 승인돼서 장기 상승 신호를 보여가고 있습니다. 엄청난 가격 상승을 견인할 수 있을까요? 리플은 이미 뉴욕과 싱가포르 등 주요 금융허브에서 승인을 받은 바 있고 이번 두바이에서의 승인으로 4천억 달러 규모의 국제무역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았고 특히 XRP 블록체인에 운영되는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RLUSD가 결제 시스템에 적용될 경우 네트워크 내 자본 유입이 증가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두바이는 굉장히 큰 시장에서 금융기관이라고 하는 은행들의 RLUSD 사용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XRP 코인도 더욱 사용량이 증가하게 될 거고 유동성, 즉 자금을 뜻하죠. 글로벌 제도권 자금의 확장으로서 XRP 점점 더 가격 상승을 견인하려 하고 있고요. 최근 해시덱스는 솔라나 XRP 카르다노 ETF를 추가 깜짝 발표하면서 알트코인 대장주를 품고 있습니다. 점점 나날이 진화하는 XRP 결제 시스템의 확장과 함께 현물 ETF를 SEC가 승인하기만 한다면 더 큰 시너지를 가져올 수 있는 XRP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XRP의 미래 보시면서 투자 진행해 주시길 바랄게요. 저와 함께 코인텔레방에서 완벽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타이밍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릴 거고 변동성이 큰 시장 속에서도 XRP 완벽한 바닥 구간에 눌림목 타점을 제공하면서 올라가는 코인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일자로는 상승하지 않기 때문에 어느 구간에서 여러분들 XRP 매수 구간을 가져갈 수 있을지 비중은 또 몇 프로로 실으실 건지 제가 확실히 코인텔레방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코인텔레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위에 링크 보시면 저와 함께 하실 수 있는 코인텔레방이 있고요. 여러분들 완벽한 수익 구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투자하시면서 최고의 수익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수익 극대화하시는 투자 진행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